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테슬라 모델 Y와 모델 3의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현황과 할인 조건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들은 일반 주문이 아닌 캐피탈사를 통해 사전에 확보된 물량으로 보조금 혜택과 저금리, 그리고 개별 할인까지 적용된 조건 좋은 재고들입니다. 특히 기다림 없이 빠른 인도를 원하신 분들께 이번 리스트가 큰 도움이 되실 텐데요. 영상 끝까지 참고하신 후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시면 대기 없이 빠른 순번으로 출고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재고들은 캐피탈에서 미리 주문을 넣어두고 할인을 받거나 보조금을 먼저 받아둔 재고들입니다. 이런 재고들로 하게 되면 대기 없이 빠른 출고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모든 캐피탈에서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테슬라를 취급하는 캐피탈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개별적으로 알아보신 곳에서는 재고가 없거나 금리가 비쌀 수 있습니다. 저희는 테슬라를 취급하는 모든 캐피탈을 함께 비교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할인이 더 들어가거나 견적이 저렴한 곳으로 비교 견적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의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물론 캐피탈 재고들은 장기렌트나 리스로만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진행하려 했던 분들이 렌트리스 견적을 받아보시고 렌트리스로 많이 출고하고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캐피탈에서는 대량 구매를 통해 할인받은 재고들로 이전보다 훨씬 저렴한 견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가 차량이라고 해서 캐피탈 자체적으로 추가 할인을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현재 주니퍼 같은 경우 대기 기간이 꽤 걸리지만 이런 선구매 재고로 진행하면 빠른 출고도 가능하고 생각보다 납입금이 저렴해서 할부에서 렌트나 리스로 갈아타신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렌트 리스도 인수형 견적으로 받게 되면 내 차로 만드는 총 비용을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모델 Y 주니퍼 재고 리스트입니다. 테슬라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캐피탈에서만 이렇게 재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재고뿐 아니라 견적 자체도 다르기 때문에 테슬라를 알아보신 분들은 이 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테슬라는 반드시 테슬라를 취급하는 캐피탈과 딜러에게 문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특가 재고들은 예고 없이 나오기 때문에 미리 문의 남기셔야 나왔을 때 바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기차는 렌트리스로 출고하게 되면 국고보조금이 추가로 나옵니다. 차종에 따라 최대 180만원까지 추가 할인이 들어갑니다. 견적도 저렴하지만 렌트리스는 초기 자금 없이 무보증도 가능하고 대출을 잡지 않아 개인이나 사업자의 대출 한도도 깎이지 않습니다. 당연히 신용등급도 떨어지지 않아 대출 관리 측면에서도 유리합니다. 그래서 요즘 하허호 번호판에 테슬라가 많이 보이는 이유입니다. 이번 주니퍼는 저렴한 차량 가격과 추가 보조금 등이 적용되었고 금리 인하로 인해 캐피탈 조건도 좋아져 구입하기에 최적의 시기라 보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재고 물량은 한정적이며 보조금도 빠르게 소진될 것으로 예상되니 빠른 견적 문의로 재고 선점하시고 출고하시기 바랍니다. 마무리하면서 이번 주니퍼의 주요 달라진 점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모델 Y 주니퍼는 정말 다양한 부분이 변경되었습니다. 일단 모델3 하이랜드 모델과 마찬가지로 서스펜션이 개선되었고 휠 및 타이어가 업그레이드되어 승차감이 개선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더욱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차량 도어에는 어쿠스틱 글라스가 새롭게 적용되어 외부 소음이 더 차단됩니다. 또한 ambient light가 적용되었고 도어 측면에 스피커가 추가되어 기존보다 훨씬 풍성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사운드적인 부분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완전히 접을 수 있는 2열 전동 시트가 적용되었고 모델3 하이랜드 모델처럼 2열에 디스플레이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통풍 조절이나 엔터테인먼트 감상 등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잘 활용하시는 분들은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배터리 용량이 업그레이드되어 기존보다 약 5에서 10% 정도 주행거리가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테슬라 전용 캐피탈의 견적과 재고 및 빠른 출고를 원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